여러분, 잠시 상상해보세요. 어느 날 아침, 거울 앞에 서 있는데 낯선 이가 당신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깊게 패인 주름, 은빛으로 변한 머리카락, 그리고 어딘가 초점 없는 눈빛. 이게 정말 나인가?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이 들지 않으신가요? 저는 육십오 세 한수연, 바로 그 순간을 겪었습니다. 세월은 소리 없이 다가와 제게 말했죠. 준비됐니? 노년이 문을 두드리고 있어. 여러분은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아직 시간이 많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이 이야기, 단언컨대 여러분의 십 년, 이십 년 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시겠어요? 저는 최근 몇 년간 전국의 요양원을 다니며 팔십 대, 구십 대 어르신들과 마주 앉아 그분들의 삶을 들여다봤습니다. 그분들의 후회, 눈물, 그리고 간절한 조언은 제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육십 대로 돌아갈 수 있다면 이 한마디가 저를 뒤흔들었어요. 육십오 세인 저에게 그분들의 이야기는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겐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생각보다 빨리 간다는 걸 잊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선택이 미래를 결정합니다. 자, 어르신들이 전해준 다섯 가지 뼈아픈 후회와 우리가 반드시 새겨들어야 할 조언을 함께 들어볼까요? 첫 번째 후회는 건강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해보세요. 나는 건강해 라고 자신하며 살아오지 않으셨나요? 저도 그랬습니다. 동네 공원 한 바퀴, 가끔 과음해도 괜찮아라며 넘겼죠. 하지만 팔십 대 어르신의 눈물을 보고 깨달았습니다. 젊었을 땐 끄떡없었어요. 육십 대까지 자신했죠. 그런데 칠십 대가 되니 몸이 급격히 무너졌어요. 이제 손주들과 놀 힘도 혼자 걷는 힘도 없어요. 이 말씀을 하시며 눈물을 글썽이던 어르신의 모습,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저는 그날 결심했어요. 오늘부터 바뀌자고. 저녁 술자리를 줄이고 아침 삼십 분 산책을 시작했죠. 여러분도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지 않겠어요? 작은 변화가 기적을 만듭니다. 두 번째는 가족과의 시간입니다. 칠십 세 김영란 어르신의 이야기가 가슴을 찢었습니다. 자식들 학원비 벌느라 주말도 없이 일했어요. 가족과의 시간은 늘 미뤄뒀죠. 그러다 큰딸이 이렇게 말했대요. 엄마, 어렸을 때 엄마 얼굴 본 기억이 거의 없어요. 여러분, 이 말 듣는 순간 어떤 기분이 드시겠어요? 요양원 어르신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출근할 땐 아이들이 자고 있고 퇴근할 땐 이미 잠들어 있었어요. 이제 아이들은 각자의 삶을 살고 저는 혼자 남았죠.
우리는 모두 같은 스물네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시간을 어디에 쓸 건가요? 저는 매주 금요일 저녁을 가족과 보내는 날로 정했어요. 여러분의 선택은 뭘까요? 세 번째는 인간관계입니다. 우리 세대, 관계를 지키려 얼마나 많은 시간을 썼나요? 저도 회사 모임, 동창회, 친목 모임에 억지로 나갔던 날들이 많았죠. 하지만 요양원의 어르신들은 단호히 말했습니다. 그 많던 사람들이 다 어디 갔는지, 진짜 찾아오는 건 가족과 몇 안 되는 친구뿐이에요. 그 술자리, 그 모임이 다 무슨 소용이었나요? 오히려 그런 자리들 때문에 가족과의 시간을 놓쳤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지금 소중한 사람과 보내는 시간을 늘려보는 건 어떨까요? 진짜 관계만 남기고 나머지는 과감히 정리해보세요. 네 번째는 돈입니다. 우리 세대는 돈을 위해 치열하게 살아왔죠. 저도 아이엠에프의 상처를 안고 자식들 키우느라 돈에 얽매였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어르신들은 이렇게 말했어요. 돈을 더 벌었어야 했다는 후회는 없어요. 오히려 돈에 너무 집착한 게 후회돼요. 한 어르신의 말씀이 기억에 남습니다. 건강을 잃으니 돈이 무슨 소용이겠어요? 가족과 멀어지니 통장 잔고가 위로가 되지 않더라고요. 제 친구 중 성공한 사업가는 은퇴 후 외로움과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어요. 여러분, 돈이 전부일까요? 지금 다시 생각해보세요. 다섯 번째는 배움입니다. 요양원에서 가장 빛나는 분들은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은 분들이었어요. 팔십오 세에 태블릿으로 그림을 그리시는 분, 구십 세에 시쓰기를 시작하신 분. 그분들의 눈빛은 젊음 그 자체였죠. 반면 많은 어르신은 이렇게 후회했어요. 은퇴하고 나니 시간이 너무 많아요. 티비 보는 것 말고 할 줄 아는 게 없으니 젊었을 때 뭐라도 배워뒀으면. 저도 은퇴 후 여유 시간이 두려웠어요. 그래서 서예와 육아를 시작했죠. 처음엔 어색했지만 이제는 삶의 낙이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 새로운 걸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단 한 걸음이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거예요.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하나입니다. 우리에겐 아직 기회가 있다는 것, 하지만 시간은 빠르게 흐른다는 것. 어르신들은 이렇게 경고했어요. 내일부터 하자, 나중에 하자. 그러다 기회는 사라져요. 여러분, 지금 무엇을 선택하시겠어요? 건강을 챙길 건가요? 방치할 건가요? 가족과의 시간을 늘릴 건가요? 일에만 몰두할 건가요? 의미 있는 관계를 가꿀 건가요? 형식적인 만남의 시간을 낭비할 건가요? 새로운 배움을 시작할 건가요? 익숙한 삶에 안주할 건가요? 이제 건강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나이에 꼭 필요한 운동, 조심해야 할 음식, 병원 방문의 중요성까지 어르신들과 전문가들의 조언을 모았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잃습니다. 이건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만난 두 어르신, 같은 동네에서 친구로 지내셨던 분들의 이야기가 이를 증명해요. 한 분은 매일 호수공원을 산책하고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고 스마트폰으로 동영상을 찍으며 활기차게 사십니다. 하지만 다른 분은 병상에 누워 창밖만 바라보며 하루를 보내죠. 이 차이를 만든 건 육십 대의 선택이었습니다. 건강하신 분은 육십 대부터 운동과 식단 관리를 시작했어요. 반면 다른 분은 아직 괜찮다며 미뤘고 결국 병마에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어떤 미래를 선택하시겠어요? 전문가들은 육십 대의 건강관리가 평생을 좌우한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근육량이 중요해요. 육십 대부터 근육이 급격히 줄어드는데 한 번 잃은 근육은 회복이 어렵습니다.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몸속은 이미 변하고 있어요. 근육은 줄고 뼈는 약해지고 문제는 우리가 이 변화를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칠십 대에 갑작스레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부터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매일 삼십 분 걷기. 단순하지만 기적을 만듭니다. 저도 육 개월째 실천하며 피로와 허리 통증이 줄었어요. 아침 햇살 아래 걷는 걸 추천해요. 비타민 D도 생성되고 생체 리듬도 좋아집니다. 둘째, 근력 운동은 필수입니다. 앉았다 일어서기 스무 번, 다리 근력을 지키는 최고의 운동이에요. 저도 매일 앉았다 일어서기, 팔굽혀펴기, 무릎 들어올리기를 합니다. 셋째, 식습관이 운명을 바꿉니다. 구십 세에 정정하신 어르신의 비결은 밥은 적게, 채소는 많이, 저녁은 일찍 이었어요. 저도 잡곡밥과 나물 위주의 아침, 천천히 먹는 점심, 일곱 시 전 가벼운 저녁을 실천합니다. 넷째, 정기검진은 필수입니다. 괜찮겠지 하며 미루다 큰 병을 키운 사례를 너무 많이 봤어요. 여러분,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지 않지만 하루아침에 쌓이지도 않습니다. 지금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하세요. 십 년 후, 여러분은 분명 달라져 있을 겁니다. 이 이야기 끝까지 어땠나요? 여러분의 선택은 뭔가요? 지금 댓글로 나눠주세요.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삶을 바꿀 준비 되셨나요? 혹시 아직 시간 많아 라고 생각하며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하지만 제가 만난 팔십 대 어르신들의 목소리가 귓가에 울립니다. 시간은 생각보다 빨리 간다. 지금 안 하면 후회만 남는다.
지난번 우리는 건강, 가족, 관계, 돈, 배움에 대한 후회와 교훈을 나눴죠. 오늘은 그 교훈을 삶에 뿌리내리는 법을 함께 찾아봅시다. 이 이야기 끝까지 따라오시면 여러분의 십 년 후가 달라질 거예요. 약속해요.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먼저 건강, 생명의 뿌리부터 다져볼까요? 민재호 어르신의 이야기는 여전히 제 가슴을 아리게 합니다. 사십 년간 교사로 헌신했지만 건강은 뒷전이었죠. 육십 대 초반 괜찮겠지 하며 검진을 미루다 뇌경색으로 쓰러지셨어요. 의사는 단호했어요. 제때 검진받았으면 막을 수 있었어요. 여러분, 이 말 들으며 심장이 쿵 내려앉지 않으신가요? 우리 나이에 정기 검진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오십 세 이상이라면 이 년마다 대장 내시경, 고혈압 유 당뇨가 있다면 매년 심장 검사, 여성은 골밀도, 남성은 전립선 검사를 꼭 챙기세요. 저도 작년 골밀도 검사를 받고 큰 안심을 얻었죠. 여러분, 마지막 검진이 언제였나요? 지금 전화 한 통으로 미래를 지킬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건강의 비밀 열쇠예요. 마음이 무너지면 몸도 따라갑니다. 은퇴 후 갑작스런 여유는 우울증을 부를 수 있죠. 팔십칠 세 박순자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어요. 매일 작은 행복을 찾아. 그게 몸과 마음을 살리지. 그분은 아침마다 공원 벤치에서 커피를 마시고 저녁엔 손주들과 전화로 웃으며 수다를 떨어요. 저도 따라해봤습니다. 아침 산책 후 따뜻한 차 한 잔, 저녁엔 아내와 이십 분 대화. 이런 순간들이 쌓이니 삶이 한결 가벼워지더군요. 여러분의 작은 행복은 뭔가요? 오늘 하나 찾아보시겠어요? 뇌를 깨우는 것도 잊지 마세요. 운동이 몸을 살린다면 뇌 자극은 치매를 막아줍니다. 구십 세 이정옥 어르신은 매일 크로스워드 퍼즐을 푸시는데 그 열정이 이십 대 같았어요. 처음엔 짜증났지. 근데 한 달 하니까 중독됐어. 이젠 손주들보다 빨라. 그 웃음소리가 아직도 생생합니다. 뇌는 쓰면 단단해져요. 스마트폰 게임, 바둑, 뭐든 좋아요. 저는 최근 복지관에서 체스를 배웠어요. 처음엔 계속 져서 민망했지만 이젠 친구들과 대국하며 웃음꽃을 피웁니다. 여러분, 오늘 뇌를 깨울 십 분을 만들어 보세요. 놀라운 변화가 기다립니다. 이제 관계, 행복의 뿌리로 들어가 볼까요? 건강한 어르신들의 공통점은 진심으로 마음을 나누는 사람들이 곁에 있다는 거였어요. 팔십삼 세 최민수 어르신의 말씀이 가슴을 울렸죠. 돈도 명예도 다 스쳐가는 거야. 마지막엔 곁에 있는 사람뿐이야.
은퇴 후 수십 명의 동료가 사라졌지만 세 명의 친구가 매주 찾아와 웃음을 준다고 하셨어요. 저도 은퇴 후 깨달았죠. 회사 동료들은 연기처럼 흩어졌지만 진짜 친구들은 여전히 제 곁에 있더군요. 얼마 전 동창회에서 놀란 장면이 있어요. 은퇴한 친구들, 활기찬 그룹과 우울한 그룹으로 나뉘었어요. 차이는 관계였어요. 행복한 친구들은 소수의 진짜 친구들과 깊은 시간을 보냈죠. 저는 그날 다짐했어요. 형식적인 모임은 정리하고 소중한 사람들과 더 자주 만나자고. 여러분, 지금 가장 소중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그분께 문자 하나 보내세요. 가족과의 시간도 새롭게 가꿨어요. 김영란 어르신의 말이 저를 일깨웠죠. 가족은 당연히 거기 있는 게 아니야. 지금 안 챙기면 후회만 남는다. 저는 매일 저녁 아내와 공원 산책을 하며 이야기를 나눕니다. 자식들과는 매주 일요일 통화 시간을 정했어요. 손주들과의 시간은 제 보물이 됐죠. 예전엔 시끄럽다고 피했는데 이젠 손주들이 오면 제가 먼저 놀자고 달려갑니다. 공기놀이, 그림 그리기. 이 시간이 제 삶에 새 행복을 줬어요. 여러분, 오늘 가족과 어떤 추억을 만들어 보실 건가요? 혼자 있는 시간도 소중해요. 은퇴 초반, 텅 빈 시간이 두려웠어요. 연락 없는 휴대폰을 보며 허탈했죠. 그러다 도서관 글쓰기 모임에 갔어요. 매일 저녁 십 분, 감사한 일과 느낌을 적습니다. 오늘 아내와 웃으며 밥을 먹었다. 손주가 할아버지라 불렀다. 이 기록이 쌓이니 혼자 있는 시간이 따뜻해졌어요. 제 자신과 친구가 된 기분이죠. 여러분, 오늘 밤 한 줄 일기 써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기쁨을 가져올 거예요. 돈 이야기도 해야겠죠. 어르신들은 말했어요. 돈은 전부가 아니야. 하지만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이 말, 이제 이해가 가요. 돈에 얽매여도 돈이 없어도 불행하죠. 제 친구 윤석훈 씨는 은행 간부로 은퇴했지만 노후 준비를 놓쳐 지금 경비 일을 해요. 반면 이지영 씨는 사십 대부터 조금씩 준비했어요. 무리한 투자는 피하고 꾸준히 저축하며 작은 아파트를 샀죠. 지금은 여유롭게 취미를 즐깁니다. 차이는 계획이었어요. 전문가들은 말해요. 지금이라도 지출을 줄이고 매달 십만 원이라도 모아라. 저도 불필요한 지출을 정리하고 소액 적금을 시작했어요. 작은 시작, 큰 안심이죠. 여러분, 오늘 통장 점검 오 분 어때요? 돈보다 중요한 건 자신에 대한 투자예요. 건강, 관계, 배움에 쓰는 시간이 진짜 재산이죠. 구십이 세 정미경 어르신은 매일 일본어 단어를 외우셨어요. 왜 구십 세의 일본어를? 물었더니 배우는 순간 머리에 불꽃이 튀어. 그게 나를 살아있게 해.
그 말씀이 제 삶을 바꿨어요. 저는 스마트폰 사진 강의를 들으며 손주들 사진을 예쁘게 찍어요. 가족 단톡방에 올리면 모두가 좋아하죠. 제 친구 박진호 씨는 육십팔 세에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할배의 나무 이야기로 목공 기술을 나누죠. 나이 들어 배움이 이렇게 즐거울 줄 몰랐어. 그의 말이 가슴에 남아요. 복지관엔 스마트폰, 외국어, 음악 강좌가 가득해요. 저도 곧 기타를 배워볼까 해요. 여러분, 오늘 새로운 도전 하나 골라보세요. 단 한 걸음이 삶을 빛낼 거예요. 결론, 나의 깨달음과 여러분의 첫걸음. 이 모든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깊이 깨달았어요. 노후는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내 손에 달린 거라는 걸. 민재호 어르신의 후회, 박순자 어르신의 작은 행복, 정미경 어르신의 불꽃 같은 배움. 이 모든 게 제게 말했죠. 지금 시작해. 늦은 때는 없어. 저는 매일 아침 삼십 분 산책으로 몸을 깨우고 저녁엔 아내와 대화로 마음을 채웁니다. 체스와 사진 강의로 뇌를 자극하고 가족과 친구들에게 더 자주 연락하죠. 이 작은 변화들이 제 노후를 따뜻하게 만들고 있어요. 이 이야기는 제게 새 삶을 선물했어요. 예전엔 나중에라며 미뤘지만 이젠 매일이 소중해졌죠. 건강을 챙기고 소중한 사람들과 웃으며 새로운 배움으로 가슴 뛰는 삶. 이게 진짜 행복이더군요. 여러분은 이 이야기에서 무엇을 얻으셨나요? 지금 어떤 변화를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서로에게 용기가 될 거예요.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십 년 후 건강한 몸으로 손주들과 공원에서 뛰놀고 사랑하는 이들과 웃으며 밥을 먹고 새로운 취미로 삶을 빛내는 자신을요. 그 미래, 지금 여러분 손에 있어요. 오늘 단 한 가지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아침 십 분 산책, 가족에게 전화 한 통, 복지관 강의 신청. 뭐든 좋아요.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을 행복한 노후로 이끌 겁니다. 자, 약속해요. 지금 시작할 거죠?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소중한 사람들과 나눠주세요. 함께 더 빛나는 미래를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의 첫걸음, 지금 댓글로 들려주세요. 기다릴게요.